いらっしゃいませ。
여러분들 그 노, 저 지티엑스 천육십 왔거든요. 그래픽카드 하나 와가지고 그래픽카드로 지금 바꿨어요. 바꿨는데, 어머, 마지막은 오랜만이네? 어? 오, 마라제 신 이소베 선, 선생 아이가. 흐흐, 지금 나 놀리는 거야? 그냥 이소베라고 불러. 오랜만이고. 먹고 이제 내하고 대결이라고 하려고. 무슨 소리야. 지금 당신은 아직 내 상대가 안 된다니까. 당신도 참 지난번에 했던 약속 잊었어?
어?
약속? 당신의 춤 실력이 늘면 여기서 나 다음으로 유명한 남자 댄서를 소개해주겠다고 했잖아. 어, 아 맞다. 그랬지. 이제 때가 된 것 같아서 말이야. 오늘은 그 댄서를 데리고 왔어.
네.
이쪽으로 와. 잠깐만, 내 뒤에 숨으면 마지, 마지막군이 안 보이잖아. 얼, 제대로 얼굴을 보여줘봐. 어... 마지막은? 이 사람이 여기 넘버투 댄서야. 오. 또 그렇게 고개를 숙이면 어떡해. 인사는 제대로 해야지. 아, 아, 안녕하세요. 그래, 반갑다. 언짢게 생각하지 마. 낯을 좀 가려서 말이야. 그래. 하지만 춤 실력과 테크닉만큼은 천재적이지. 내가 인정하지 않을 수 없을 정도야. 오, 그럼 내가 이 아재하고 당신을 꺾으면 당당하게 최강의 댄서가 될 수 있다는 말이가.
예?
최강의 댄서? 마지막은 그런 목표가 있었던 거야? 어? 꺼야, 일단 칼을 뽑았으면 최고 자리를 노려보는 게 사나이 아니겠나? <laughs> 재밌는 사람이네. 만약 정말로 나까지 꺾는다면 당신은 틀림없이 최강의 댄서가 되, 되겠지. <laughs> 그렇나? 나와 대결하려면 일단 이 사람부터 꺾고 이곳 마하라자에 있는 댄서들에게 당신의 실력을 확실히 보여줘야 할 거야. 그래, 그런 것 같아. 충분히 알고 있다, 카이. 저, 저를 이길 거라고요? 어? 뭐, 그거야 내도 모르겠지만 춤에 대해서는 전부 다 자신이 붙였지. 그, 그렇군요. 후후후, 어때? 아까 당신도 마지막군이 춤추는 거 봤잖아. 마음에 들었어? 네, 네, 해보고 싶네요. 댄스 대결. 이 사람은 저랑 조, 조금 다른 댄스 재능을 가지고 있, 있는 것 같습니다. 후, 역시 알만한 사람은 안다니까? 천재의 직관 같은 걸까? 마지막씨, 저하고 대, 대결하시겠습니까?
좋다. 당장 대결해보자. 흐흐. 이 사, 이 두 사람의 대결 과연 어느 쪽이 이길까? 나조차 예상하기 힘든걸? 예! 관객 여러분, 지금부터 나와 마지막아 댄스 대결을 펼친다.
なんやて？
어? 오. 아! 아저씨 또 댄스 모드 발동 걸렸네. 와, 아저씨 화려한 댄스가 시작되는구나. 아, 미안. 깜빡하고 말을 못했네. 이 사람 댄스 모드가 되면 성격이 확 바뀌거든. 갑자기 흥분해버린다나? 그렇나? 천재 중에 괴짜가 많다는 소리는 자주 들었지만, 그럼 마지막! 본능이 이끄는 대로 미친듯이 춤춰보자고. 예! 그래, 대결해보지. 이번에는 내가 엄청난 점수를 보여주지.
さ て盛り上がっていこうか。しまった。フィーバーするぜ。いたしとるな俺。おりゃれ。レッツパーティーナイ
와, 뭐야, 말도 안 돼! 성공시켰어!
ト。今だ。なんてやつや。行かすぜ。最高だね。いたしとるな俺。
성공시켰는데. 하지만 내가 이겼다. 아슬아슬했어.
主役の座は譲らんで。
히히! 헤이 헤이! 내가 이겼는가 없네. 수, 수고하셨습니다. 선생님 외 다른 저, 사람, 다른 사람에게 저, 저번 거 처음입니다. 오, 성격이 돌아왔네. 마지막씨, 당신은 훌륭한 댄서입니다. 저, 저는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서 제가 좋아하는 춤을 더 연구해보겠습니다. 그럼, 고마웠습니다.
<laughs> 당신이랑 춤추는 게 즐거웠대. 똑같이 춤추자, 아재! 보자, 최강까지 앞으로 한 명 남았네. 저, 저 안대찬 용씨 대단한데? 그 아저씨를 이겨버리다니.
え？
어? 아저씨를 이겼으니까 저 사람이 이곳 넘버투가 되는 건가? 후후후, 드디어 당신의 재능이 꽃을 피웠네? 이제 마라제 댄서들도 당신을 특급 댄서로 인정할 거야. 호, 듣동 좀 반가운 소리구만. 그럼 나는 이제 당신하고 붙는 것만 남겨, 남겨놓고 있는 기가.
ええ。
그런 것 같네. 나도 오랜만에 제대로 붙어볼 수 있어서 기대돼. 좋네. 그럼 뭐 당장 대결해볼까?
いえ。
아니, 좀 더 기다려. 뭐, 뭐라? 와! 아직 내 실력이 부족하다고 하려고.
ううん。
아니야, 실력은 충분해. 다만, 다만 뭔데? 다만 지금 여기서 갑자기 나랑 당신이 댄스 대결을 시작하면 가게 안이 난리 날걸? 보나마나 통제가 불가능해질걸? 하긴 당신은 이제 유명인이야. 그러니까 어디 보자. 다음에 당신이 여기 오면 그때 대결하자고. 그때까지 나도 이 가게 영업에 지장이 없도록 이래저래 손을 써둘게. 그래, 알겠다. 그럼 내 또 올구만. 히히. 내가 꼭 이길 거니까 각오해두그래. 후후, 그 말을 그대로 들어주겠어? 널 빨리 이겨서 내가 어? 드디어 스무 개를 완료했군.
いらっしゃいませ。
내가 그래픽카드를 오늘 처음으로 제 손으로 갈아봤거든요? 진짜 위험할 뻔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그래픽카드를 바꿀 때 그 이제 그 똑딱이를 해체하고 뽑아야 되잖아요. 일단 나사도 다 빼고. 똑딱이를 해체 안 하니까 안 빠지는 거야. 그래서 메인보드가 부러질 뻔했어. 너 아주 이상해서 아, 이거 좀 아니다 해서 알아봤는데 똑딱이가 있더라고. 그 똑딱이를 해체하고 갈았지. 후, 위험했다. 흐흐, 왔네?
아.
그래, 일단 오긴 왔는데 이게 뭐고? 와 이리 사람들이 바글바글하노?
え？
뭐긴 뭐겠어. 우리의 대결을 즐거운 마음으로 기다리는 관중들이지. 내가 당신과의 대결을 뜬금없이 시작하면 가게에 큰 소동이 벌어질 것 같아서 사전에 안내방송으로 공지를 해놨거든? 미리 알고 있으면 가게에 혼란이 빠지, 빠질 걱정도 없지 않겠어? 그 말이 맞지만 사람이 이래 모일 줄은. 어머, 별로 실감을 못하나 본데? 당신은 이미 마라제 댄서들에게 실, 선망의 대상이 된 거 몰라? 뭐 현 시점에서는 나 다음으로 선망한 대상이겠지만. 후후후. 몇 분 뒤면 그 순위가 바뀌고 싶은데.
え？
어머, 과연 그럴까?
참 재밌네. 처음 만났을 때 댄스 대결이라고는 요만큼도 모르던 당신이 이렇게 나와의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되었다니 말이야. 예상은 하고 있었지만 그래도 좀 놀랍긴 해. <laughs> 쓸데없는 주웠다면 됐고 버뜩 댄스 대결이나 시켜보지. 관중들도 기다리고 있다 아이가. 후후후. 그래. 댄스 댄서는 댄서답게 춤으로 대화해볼까? 자, 마지막은 준비는 됐어? 화장실 좀. <laughs> 야, 어, 안녕하세요. 네스원님 어서오세요.
ああ。
그라모, 당연히 준비됐지? 후후후. 관객 여러분, 기다려줘서 고마워요. 지금부터 마라제의 정상결전을 시작할게. 아, 화제의 안대 댄서와 전설의 부채 댄서 이소베 선생님의 춤을 볼 수 있다니 나 좋아서 쓰러질지도 몰라. 부채 댄서?
え？
어머, 몰랐어? 내 댄스 스타일은 내가 독자적으로 개발한 거야. 부채를 사용한 화려한 춤이지. 호, 그렇나. 볼거리가 많아서 재밌는 대결이 되겠구만. 그럼 마지막은 마라제 신이라, 신이라 불리는 내 춤 한번 제대로 보여줄게. 자, 나를 뛰어넘어봐. 한 번에 뛰어넘을 수 있을까?
ほんまもんのダンス見せたるわ。
熱くなれ、熱く誘え、ボーイ。
あれ
熱くなれ、熱く惑わせ Girl。 Shine it on ねえ酔わせて酔わせて、度数高めのアルコールより強烈な甘いキスで主役になりたいのよ。恋のディスコ。あら、
今すぐ俺のダンスで酔わしたるわ。
生かしたやつだわ。
あれ、いい感じや。
クイーンになりたいのよ。今すぐ
してるな俺。あが、あれ、いけや。
なんてやつなの？
あが、やるよ。あれ、いかしてるな俺。
女だもの。
気がするな。俺のダンスで気を飽きたるわ。
イカしたやつだわ。
気がするで。
내가 이겼다! 이소베!
主役の座は譲らんで。
오, 위험했어. 아쓰! 아싸! 내가 이겼다! 우와, 세상에! 기어코 이소베 선생까지 이겨버렸네! 이거 새로운 넘버원 댄서가 탄생의 순간 아니야? 꺄! 멋있어! 나 오늘 밤은 못 잘 것 같아! 예! 흐흐, 나의 완패네? 이렇게 흥, 흥분되는 댄스 대결은 또 처음이야. <laughs> 진짜가? 의외로 순순히 받아들이네.
ええ。
그래, 당신을 처음 봤을 때부터 언젠가 이렇게 될 거란 느낌이 확 왔으니까. 예상 안 했지만 정말 훌륭한 댄서가 되었구나.
ああ。
그래, 당신한테는 참 고맙대. 내한테 이리 재밌는 댄스 대결, 댄스 대결이라 하는 걸 가르쳐줬으니까. 아, 그때 당신한테 댄스 대결만 안 알려줬어도 나는 계속 넘버원 댄서로 군림할 수 있었을 텐데 말이야. 하지만 그 덕분에 춤이 얼마나 재밌는지를 다시금 깨달았으니까 그걸로 만족해. <laughs> 그게 뭐고? 아, 맞다. 마지막은 당신에게 물어보고 싶은 게 하나 있어.
어?
응? 뭔데? 당신 춤 좋아해? <laughs> 참말로 단순한 질문이네. 그라모 당연히 좋지. 일이 재밌는 게 또 어디 또 어디 있겠노? 후후후, 다행이네. 앞으로 모두를 이끌어갈 댄서가 춤이 싫다, 싫다 그러면 곤란하잖아? <laughs> 그건 그렇, 그렇겠지. 참, 명실상부하게 넘버원 댄서가 된 걸 당신에게 이걸 줄게. 받아줘. 이소베 부채를 받았다. 어? 이건 당신이 썼던 부채가 그 부분이 억수로 북실북실하네.
ええ。
그래, 맞아. 날 꺾은 증표로 이걸, 날 꺾은 증표로 이걸 당신에게 줄게. 당신이 당신의 춤에도 이 부채를 사용한 움직임이 넣으면 아마 더 좋은 춤을 탄생할 거야. 오, 아무래도 이런 부채를 들고 춤추는 스타일이 앞으로 유행할 것 같은 예감이 들어.
うーん。
진심으로 하는 말이가. 뭐고 그 예감? 어머, 당신이 이런 댄서가 될 것 같은 예감도 완벽하게 맞았잖아. 내 예감이 무시하면 곤란할 텐데. <clears throat> 그 말 들으니 반박할 수가 없네. 후훗. 게다가 선망의 대상이 된 당신 같은 댄서 같은다면 누가 알아? 다른 사람, 다른 사람들도 따라서 쓰기 시작할지. 그러니까 속는 셈 치고 한번 써봐. 이런 희한한 부채를 누가 따라 쓴단 말이고. 그럼 말하자. 아니, 댄스 업계의 미래는 마지막으로에게 맡길게. 그럼 뭔 감각이? 그래, 잘 지내래. 옳지. 넘버원이 된 김에 춤이나 한번 더 춰볼까? Music start!
난 말이야, 이소베를 하드로 이긴 남자야, 알아? 미라클은 못 이겼지만 언젠가 만 오천 점이 넘길지도 몰라. 왔다. 일단 출근 멤버를 편성하자. 인코하고 세이코가 몸이 아프다. 아이도 힘들어하고 일단 특별 연습. 좋아, 이번에는 동반 연습을 해보지. 오늘은 당구 동반 연습이다. 나인볼로 승부하자. 와, 왠지 재밌을 것 같아요. 잘 부탁드릴게요, 마지마씨. 샷 모드 이동, 시점 변환, 카메라 리셋, 조작 설명, 카메라 조작, 치는 방향 조정, 네벌.
手加減なしや。
や
오! 올! 오!
負けませんよ。
오! 이럴 수가! 방금 설레었다. 아주 좋소.
えい。
저런, 하나도 못 넣군. 근데 공위치가 너무 안 좋다.
あー。
力みすぎやで。
야, 공위치가 너무 안 좋다. 최악인데?
야, 너무 좋은 위치야. 안 돼.
なんや。
えい。
들어가지 마. 아.
わあ。
大したもんやな。
や。
설마.
えへん。
大したもんや な。
설, 설마.
や。
잠깐만. 자, 잠깐만.
えへ、すごいでしょ。
잠깐만. 어?
大したもんやな。
잠깐만.
や。
휴.
残念。
ま、気にすんなや。
무서운 여자 같으니라고. 치기 어렵게 만들어야지. 흠. 완벽하다. 노렸지. 오, 당구경, 당구공 그래픽 잘 표현했다.
なんや。
원래 당구공에 이렇게 비치는 거 없었는데 당구공이 비친다. 뭐야? 뭐야? 야!
や。
야, 이거!
えへん。
잠깐.
大したもんやな。
아!
えい。
어! 너 어떻게 옮길 수 있어? 말도 안 돼.
あー。
力みすぎやで。
제기랄. 졌다, 이거.
なんや。
や。
와, 제기랄. 댄스 대결에서 절대 진 적이.
やった
大したもんやな。
ー。や。えへん。
大したもんやな。
야!
えい。
야, 나도!
えへん。
大したもんやな。
えい。
야, 졌어, 이거.
残念。
ま、気にすんなや。
참. 순환이다, 순환. 어.
あかんわ。
졌다. 와, 진짜. 나 당구에서 이렇게,
えへへ。
大したもんやな。
와, 올패배한 거 처음이야.
行きますよ。
진짜 이거 너무하네. 아.
えへへ。私の大勝利です。
ま、こんな日もあるわ。
진짜.
오늘 연습은 망했대. 맞아요. 제대로 배우지 못했어요. 마지막 씨가 더, 저보다 못 칠 줄은 분하대.